안녕하세요. 시드니 부동산 아카데미 권수정입니다. 오늘은 호주 시드니의 그린에이커 지역에 지어진 방 3개 아파트의 디자인, 퀄리티, 사이즈가 어떠한지에 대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 자, 지금까지 잘 보셨나요? 방 3개, 화장실 2개, 알찬 수납장이 돋보이는 키친까지 car park은 무려 2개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과연 이 3 bedroom의 아파트의 가격은 얼마일까요? 바로 지금 공개해 드리겠습니다. 81만 4천 불입니다. 지금 저희가 판매 중에 있는 아파트이며 추가적으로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시드니 부동산 아카데미 권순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